아따, 이거 단풍 터미널 보기 좋네. 아휴. 단풍이 너울너울 춤을 추고 어서오라 손짓합니다. 좋다. 화이팅! 자, 대단합니다. 단풍 터널이 보기 좋습니다. 화이팅! 아, 아, 대단하네. 단풍 터널이 보기 좋습니다. 화이팅! 좋다. 아, 만세 삼창이네요. 에따, 좋다. 단풍 미인이네. 자, 절세미로 아주 보기 좋습니다. 화이팅! 단풍이 참 이쁘다. 저 높은 산에는 다 말라버렸는데 여기는 밑에는 괜찮네. 야, 참 대단합니다. 단풍이. 단풍 터널이 좋습니다. 화이팅! 대단합니다. 야, 단풍 터널이 좋습니다. 화이팅! 망고광산이네.
좋다. 단풍 좋습니다. 화이팅! 좋다. 너는 단풍이 잘 들었네. 아이고, 아주 좋습니다. 됐다. 야, 단풍 미인입니다. 자, 막바지 단풍. 아이고, 여기는 아주 그냥 뭐 좋네. 아따, 참 끝내주는구나. 자, 좋습니다. 화이팅! 야, 대단합니다. 어허. 단풍이 여기는 아주 그냥 뭐 전다백이네. 야, 참 대단하네. 대단해. 에따, 대단하다. 아따, 단풍 절정이네. 에이, 대단해, 대단해. 대단합니다. 아이고. 아, 화이팅! 좋다. 네. 아, 단풍 터널이 아주 좋습니다. 이거는. 아이고, 대단하네, 대단해. 아, 대단합니다. 야, 대단하다. 단풍이에요.
아, 단풍이 여기 절정이네. 아, 대단합니다. 아이고, 참나. 자, 모악산 주차장 옆에, 예, 이렇게 단풍이 아주 좋네요. 단풍 나이트 대단합니다. 화이팅! 아, 대단합니다. 이야, 만세 삼창이네. 에따. 그 모악산 주차장 옆에 주변에 단풍을 찍어봤네요. 좋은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